안녕하세요. 우리 영어 교실의 써니쌤입니다. 자, 원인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겠는데요. 이게 이제 to부정사의 시리즈입니다. 자, 원인. 전번에 뭐뭐 하기 위해서는 목적입니다. 목적에 대해서 공부했고 오늘은 원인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걸 하는 이유는 이거를 그 conversation에 그 삽입해서 그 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뭐 to부정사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 문장을 한번 전체적으로 외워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공부하는 것입니다. 자, 나는 중요한 시험에 떨어져서 낙담했다라는 뜻입니다. I was disappointed. 그죠? Disappointed 하면 돼, 뭐죠? Disappointed 하면 더 시험에 실망했던 뜻입니다. 그래서 근데 I was disappointed 하게 되면 나는 누가 실망해요? 내가 실망한 거잖아요. 그래서 뭐 수동태, 수동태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자, 수동태는 뭘 수동태라고 하죠? 자, 주체가 받는 겁니다. 주체가 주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I was disappointed to lose the important test. 그렇게 되면 난 중요한 시험에 떨어져서 to lose, lose가 뭐죠? Loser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때 뭐 이렇게 좀 모자란 사람들이죠. 키도 작고 어쩌고저쩌고 참 잘못된 말입니다. To lose 하게 되면 자, 낙담했다, 뭐 잊어버렸다도 되고 lose 하게 되면 자, 뭐 이게 흘리는 것도 lose죠. 근데 to lose, 자, 그때그때 lose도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좀 생각하십시오. To lose the test, the important test, 중요한 test exam이라고 하셔도 되고 important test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시험을 to lose. 자, 떨어졌어요. 떨어졌다. 떨어졌어요. To lose. 뭐뭐 해서가 되죠. 뭐뭐 해서 I was disappointed. 낙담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원인인데, 자, 원인 조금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앞에 무엇이 나오냐면 그 happy라든가 어떤 감정동사들이, 감정 형용사라든가 감정의 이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감정에 관한 단어들이. 그 다음에 그게 왜 그 감정이 일어났는지 다 to lose, to부정사로 쓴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왜 그랬는지, 감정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게 to부정사 원인에 대한 그거는 감정이 앞에 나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 I was disappointed to lose the important test. 자, 그 다음에 그는 그 소식을 듣고 기뻤다. He was pleased to hear the news. 그쵸? 자, 그는 was pleased. Pleased. 자, 생각해 주십시오. 아까 똑같습니다. Was disappointed. 그 다음에 자, was pleased 하게 되면 기뻤다. 누가 기뻤죠? 그가 기뻤던 겁니다. 그래서 수동태, 수동태 이렇게 하지만 수동태 자체가 생각해 주십시오. 자, 숫자는 받을 숫자입니다. 뭐를요? 동작을요. 뭐를요? 상태. 자, 상태의 동작을 받는 게 주인입니다. He, 주인공. 그래서 he was pleased to hear the news 하게 되면 그는 기뻤어요. 뭐에서요? 원인이 나옵니다. Pleased. 아까 제가 감정에 관한 것들이 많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감정의 그 단어들이 pleased, 기뻤어요. 왜 기뻤는지 중요하죠. 그 뉴스를 들어서 기뻤습니다. He was pleased to hear the news. 그는 그 소식을 듣고 기뻤다. 이 말입니다. 다음 하겠습니다. 자, 또 원인에 대한 겁니다. 오늘은 My friend would be happy to know that my grandfather is still alive. 그죠? My father, 아니 my friend, my friend, 나의 친구는요. Would be happy. Would be happy 아니요. Would be happy. 자, 그는 자, would는 제가 이제 조동사 할 때, 과거 할 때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would는 그것입니다. 이제 뭐 가정법에 많이 쓰이죠. 자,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근데 기뻐할 건 그잖아요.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쵸? 기뻐할 거예요. 자, would be happy to know. 알아서 뭐를요? That my grandfather is still alive. My grandfather이 자, 여전히 alive, 살아있는 것을 알게 돼서 기쁜 거죠. 자, to know that my grandfather. 자, 여기서 that이라는 것은 뒤에 주어 동사 또 나옵니다. 이렇게 that grandfather is still alive. 자, 내 친구는 내 할아버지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알고 기뻐한 것입니다. 이 말이죠. My friend would be happy. 자, 기뻐할 거예요. 뭐, 왜요? 자, to know. 알게 돼서요. 무엇을요? That my grandfather is still alive. 자, my grandfather이 is still 하면 안 됩니다. SS 두 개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없애버립니다. Is still 이렇게 합니다. Is still 자, alive. 살아서 여전히 살고 계셔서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요. 자, 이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was disappointed to lose the important test. I was disappointed to lose the important test. He was pleased to hear the news. He was pleased to hear the news. My friend would be happy to know that my grandfather is still be alive. My friend would be happy to know that my grandfather is still be alive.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